오빠, 나 너무 화났던 것 같아. 오빠한테 진짜 많이 화났는데 어제 내가 지우려고 했던 영상인데 원래부터 지우려고 했어. 오빠 욕 진짜 많이 했다. 그때 손이 좀 후련해. 근데 오늘 그냥 풀었어. 기분. 오빠가 나 가고 못 먹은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난 견딜 수가 없었어. 또 오빠가 날 버리는 것 같아서. 난 항상 오빠만 생각하는데 오빠는 그게 그렇지 않은 것 같고 나만 또 오빠 생각하다가 오빠한테 버림받고 또 그럴까봐. 이 곡도 오빠 되게 좋아하는 노래지. 나 오빠 좋아하는 노래만 다, 오빠 좋아하는 건 다 해. 오빠 좋아했던 노래, 이 노래도 너무 슬프지, 오빠. 너무 슬픈데 난 이 노래가 싫었어. 이런 노래, 슬픈 노래 좋아해서 오빠. 우리가 안 되고 안 왔나 봐. 근데 우리 꼭 나중에는 해피엔딩 하자, 오빠. 나 노력하고 있어, 오빠. 오빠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요즘 엄마가 좀 아픈가 봐. 엄마 안 아팠으면 좋겠어, 오빠. 근데 엄마 건강하게 해줘, 오빠. 오빠 만날 때까지 엄마 건강하게 해줘. 엄마 건강하게 해줘야 오빠 만날 수 있어, 오빠. 난 엄마 없으면 밥이야. 개밥의 도토리야, 오빠. 개밥의 도토리. 오빠 무슨 말인지 알지? 엄마 없으면은 난 거지라고, 거지. 난 엄마가 오래오래 엄마 오빠 만날 때까지 살아계셨으면 좋겠어. 오빠랑 이루어질 때까지 엄마가 살아계셔서 행복해하는 거 보고 인정해줬으면 좋겠어, 오빠. 그게 큰 나의 희망사항일까? 희망사항이 되지 않고 꼭 현실이 됐으면 좋겠어, 오빠. 난 난 내가 밀어주는 사람이 있으면 난 정말 잘할 수 있는데 난 내 마음이 착한 거야. 착해서 난 뭐든지 거짓이 없어서 착한 거는 거짓이 없다는 거야. 거짓이 없으면 난 뭐든지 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세상이 도와주지 않아, 오빠. 세상이 날 싫어해. 나 오빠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세상이 날 싫어해, 오빠. 세상이 날 다 욕해, 오빠. 나 잘못한 것도 없는데. 그래서 너무 슬퍼, 오빠. 왜 세상이 날 이렇게 그런 식으로 그 미안한지 모르겠어, 오빠. 오빠, 오빠도 그런 거 싫지, 오빠. 우리가 그랬던 노래 들어보자, 오빠. 오, 오빠 나 맨날 듣던 노래, 즐겼던 노래. 서태지 아이들의 이 밤이 깊어가지만. 이 노래 내가 참 좋아했지, 오빠. 이 노래 자주 불렀지, 오빠. 울지 않으려고 또 이 노래 부르고 있어. 나 우는 거 싫은데 자꾸 세상에 나 울게 한다, 오빠. 내가 이 노래 되게 좋아했는데. 그치, 오빠? 근데 자꾸 슬퍼져, 오빠. 나 더 이상 슬프게 하지 마, 오빠. 들려, 오빠? 엄마 자서, 엄마 맨날 아파서 자서 주무셔서 조용히 들어야 돼, 오빠. 내가 즐겨 듣던 노래지.
카페 지난 추억이. 그리고 씻어나가는 화내지 돼. 나는 오늘 이불 빨았어, 엄마가. 친구에서 감자순대를 샀는데 됐다 맛있다, 오빠. 먹자. 꽁꽁 묶어 마시 엄마가 민망할까봐. 미안해. 이거야.